여러분, 달님의 한근농장 시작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비 피해가 정말 많죠. 수도권에서 이제 중부로 내려오고, 김천은 그렇게 폭우가 집중호우는 안 오는데 계속 비는 와요. 비 오는 날은 달님이는 잠을 못 잔답니다. 혹시 또 집중호우나 갑자기 또 막 쏟아지면 늘 불안하잖아요. 하우스 시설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택배를 받으실 때 여러분 조금 늦춰주세요 하면 제가 잘 데리고 있다가 보내드리니까요. 문자에 주문 시 문자에 남겨주세요. 아니면 여러분 주말에는 또 지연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금요일에는 보내지 않고요. 평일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평일 받으시기가 조금 비 피해가 크신 분들은 언제 날짜 이후로 보내주세요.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오십일 번부터 시작할게요. 모든 분들이 다 안정화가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오십일 번 명작금입니다. 이름 돌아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삼십오만 원 하는 아이고요. 정말 화려하게 노란 황금빛이 도드라지게 예쁜 아이입니다. 명작금 위쪽으로 살짝 갈게요. 금을 전체 입장에는 물고 있고요. 속립장 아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작, 명작이라서 그런가요? 이름은 정말 네, 그 아이에 걸맞는, 이름에 걸맞는 아이입니다. 대품 보시면 그냥 가슴이 설레는 아이죠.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명작금 오십일 번이고요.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이 소개해드립니다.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삼십이만 원. 전체 입장, 숨어있는 입장까지 금은 골고루 다 비슷한 비율로 들어있고요. 크기는 조금 다소 작아요. 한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오십이 번입니다. 화이트 샴페인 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새콤이에요. 새콤, 달콤 이렇게 상큼한 아이 데려갔습니다. 새콤이 가격 이십오만 원이고요. 한 바퀴 이렇게 전체 아랫입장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고요. 뭐 활착 정도 보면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아이가 쑥쑥, 이젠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입니다 여러분. 오 센티미터 되네요. 아이가 쑥쑥 커주기를 바랍니다. 오십삼 번 새콤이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사 번 아이 마돈나예요. 가격 십오만 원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이렇게 녹이 있는데 녹 위에 금을 이렇게 다 품고 있는 스타일에 뚜렷하게 구분되는 게 아니라 이름이 마돈나예요. 예, 유혹의 금다육입니다. 마돈나 십오만 원 되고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오십사 번입니다. 입니다. 오십오 번이고요. 이 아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여러분께 또 이렇게 영상에 올립니다. 안동먼디와 먼디는 틀려요. 이제 먼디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같은 종자에서 나오지만 전혀 그 아이가 그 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전혀 다른 얼굴을 하면 또 독립적인 이름을 또 새로 갖기도 하죠. 먼디입니다. 삼십이만 원. 전체 잎장에 금 들어있는 아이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정말 여러분 처음 뭐 금을 많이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보면 정말 헷갈릴 거예요. 아우, 다른 아이들하고 저번에 봤던 또 다른 종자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시는데요. 네, 저는 얼마나 많이 보겠습니까? 또 얼마나 많이 찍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구분이 이제는 들어오더라고요. 특징이. 먼디입니다. 삼십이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사이즈 나오네요. 전체 잎장에 금이 골고루 잘 들어있습니다. 오십오 번 기억해 주세요. 먼디입니다. 육 번입니다. 키메라예요. 여러분 키메라 예뻐하는 아이입니다. 십이만 원이고요. 키메라가 이런 빛깔, 다양한 빛깔을 가지고 있죠. 은은한 파스텔 톤이에요. 또 오팔린하고 멀로하고는 또 지화하고는 다릅니다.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있고요. 뒷모습, 옆모습, 또 속잎장까지 우리는 봐야 돼요. 그죠? 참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사이즈도 좀 제법 있습니다. 단수도 청수도 잎장수도 제법 좀 큰 아이 오십육 번입니다. 키메라 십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키메라 좋아하세요 여러분들. 또 가을이니까 좀 더 더 설레이죠. 이 아이 보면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키메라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되고요. 핑크빛이 눈에 선하게 들어옵니다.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열 아이 데려갔어요. 산토스 마리아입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십만 원 하는 아이. 항공사진 보시고요. 금 보시고 아이가 다른 아이와 다른 특징을 서서히 서서히 눈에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어, 달님 종자가 너무 많아서 너무너무 많은 아이 다 어떻게 기억해요? 또 알아야 되나요? 여쭤보시는데요. 금을 시작하셨거나 또 금이 예뻐서 옆에 두시고 취미로 아니면 또 힐링으로 또 위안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눈에 들어오는 아이부터 서서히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많은 종자를 다 구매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맞죠? 근데 특별히 또 이쁜 아이들은 사이즈 작을 때 또 가격이 착하다 생각하시면 키우셔도 됩니다. 산토스입니다. 사십만 원 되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나네요.
네, 뭐 아이들마다 정말 특징이 다릅니다. 어떻게 수만 가지가 각기 다른 아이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금다육은 정말 신기합니다. 오십칠 번입니다. 으로 갈게요. 원종 몰겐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육십오만 원이고요. 다소 오른쪽에는 금이 조금 강한데 속립장에서 나오는 거는 또 반듯하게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 금이 지금이 복륜이 완벽해도 또 속립장에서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은 조금 금이 강하거나 녹이 강해도 속립장에서는 완벽한 복륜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변화무쌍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금다육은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 원종 몰겐입니다. 육십오만 원 오십팔 번입니다. 번으로 갈까요? 썸머킹. 네, 여름의 제왕답게 요즘은 이 아이가 또 강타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 오십만 원이고요. 금을 좀 독특하게 나오는 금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름만큼이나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뭐 달님이 영상 <laughs> 보다 보면 기억하지 않으려고 해도 귀에 들어오고 눈에 들어오고 여러분 심장으로 들어오면 그냥 인이 박히듯이 딱 기억이 돼요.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썸머킹 가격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레드 팁이에요. 붉은색이 이렇게 살포시 아이를 감싸고 있다고 레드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점점 점점 전체적으로 모든 아이들이 이런 뭐 잎장에 붉은색을 끼우면 얼마나 화려할까요? 금도 녹도 화려합니다. 가격 십오만 원이고요. 위쪽으로는 약간 다소 금이 좀 세다 싶은데 여러분 속립장에서 나오는 거 보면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 특징, 독특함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어요. 항공사진 다시 보여드립니다. 육십 번입니다. 마지막 아이를 이 아이로 했어요. 가격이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 않으신다면 데리고 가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래 뭐 블루, 블루가 들어가는 아이도 있고 아니면 레드가 들어가는 아이도 있고 핑크가 들어가기도 하고 뭐 화이트가 들어가기도 하고 금다육에 이 아이는 레드가 들어갔습니다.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붉은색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온다면 이 아이도 한번 입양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육십 번입니다. 레드팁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머킹 모즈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를 보시면 이 아이의 또 특징이 여러분 뚜렷하게 또 구분이 되기도 해요. 그죠? 여름의 제왕답게 마지막 떠나가는 여름을 아쉬워해서 이 아이가 더욱더 여러분에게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비 피해 전국적으로 제발 잘 무난히 어, 큰 피해 없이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하늘한테 이제 그만 와도 안 되겠니? <laughs> 그렇게 또 말도 해봅니다. 농사는 정말 하늘과 또 이 아이와 농부의 마음이 삼위일체가 되어서 이렇게 온 정성을 다해야 뭐 풍년이 오는 것 같아요. 이제 가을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에 여러분 썸머킹으로 행복해지라고 큰아이 데려갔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항상 달님이의 사랑을 주셔서 여러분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마음 그대로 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늘 초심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갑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